띵굴.
22번입니다. 압력 1MPa, 온도 50도인 R134a의 비체적의 실제 측정값이 0.021796 m²/kg이었다. 이상기체 상태 방정식을 이용한 이론적인 비체적과 측정값과의 오차는 약 몇 퍼센트인가? 단, 이상기체의 기체상수는 0.0815이다. 자, 이 문제에서 구해야 하는 것은 오차입니다. 친절하게 오차는 비체적의 실제값분의 이론값 마이너스 실제값으로 주어졌습니다. 여기서 실제 비체적 측정값은 0.021796 m²/kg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상기체 상태 방정식을 사용해서 이론 비체적 값만 구해서 계산해주면 됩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이상기체 상태 방정식은 PV는 MRT입니다. 다만 비체적이 사용될 때에는 이상기체 상태 방정식 PV는 RT를 사용할 줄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기서 대문자 V는 체적, 소문자 V는 M분의 V로 비체적입니다. 주어진 압력과 기체상수, 온도를 대입해서 계산하면 이론적인 비체적은 0.026325가 나옵니다. 마지막으로 오차를 구하는 식에 넣어 계산하면 오차는 0.208로 20.8%입니다. 따라서 답은 3번입니다.